4월 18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더 많이 기도하세요. 만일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기도할지라도 내 이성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나는 영으로 기도하고 또한 이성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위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두 종류의 기도를 볼 수 있어요. 영으로 기도하는 것과 이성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영으로 기도하는 것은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이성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쉽게 말해 이성으로 기도하는 것은 한국말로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영으로 기도하고 그 다음 이성으로 기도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먼저 영으로 기도하고 그 다음 이성으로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기도 시간의 대부분을 방언으로 기도해야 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에요. 안타깝게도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이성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잠깐 기도해요. 이것은 바른 순서가 아니에요. 주님은 말씀을 통해 이성으로 기도하는 것보다 영으로 더 많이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의 삶은 성령님께서 지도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은 느끼는 대로 행동하지 않고 모든 상황 가운데 믿음으로 행동하기 쉬워질 거예요. 여러분의 영은 항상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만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함께 고백해요. 주님, 영으로 더 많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성령님, 제가 영으로 기도할 때 제 안에서 저를 올바른 길로 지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멘.